안녕하세요. 저번에 만들었던 그 레고를 다 만들었어요. 얘는 예수님은 다른 레고에서 갖고 온 거고, 도토리 한 개였는데 이 도토리 하나랑 채소도 만들었고 다람쥐도 여기 있어요. 예수님 갑자기 등장. 이 스케이트가 있거든요. 스케이트 예수님한테 신겨봤는데 딱 맞았어요. <laughs> 그 다음에 썰매, 나머지 남은 것들은 그냥 눈처럼 막 뿌려줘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껴서 돌리면은 돌아갑니다, 여러분. 어메. 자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. <laughs> 안녕. 안녕.